슬래시 사진 제공 등호 에스비에스 개그맨 유재석을 필두로 한 에스비에스 새 예능 프로그램 아름다운 가을마을, 미추리, 이하 미추리, 가 오는 십일월 첫 방송한다. 이십삼 일 오전 에스비에스에 따르면 미추리는 유재석을 비롯한 팔 인의 스타들이 미스테리 추적마을 미추리에서 예측 불허 상황에 놓이게 되면서 벌어지는 스문의 시간 시골 미스테리 스릴러 예능이다. 기존 예능에서 보지 못했던 신개념 예능인 만큼 초호화 라인업 출연자들이 함께한다. 유재석과 함께 예능 대세로 떠오른 걸그룹 블랙핑크 제니가 전격 합류했다. 여기에 예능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배우 김상호 외에 강기영, 손담비, 임수향, 송강이 출연한다. 믿고 보는 양세형과 장도연도 미추리를 통해 환상의 호흡을 선보인다. 최근 진행된 첫 녹화는 그야말로 파격과 충격 그 자체였다는 후문이다. 편안한 버라이어티 예능으로 알고 왔던 출연자들은 사전에 아무것도 전달받지 못한 채 촬영장에 도착했고, 시작부터 예상치 못한 반전이 공개되며 대혼란에 빠졌다. 무엇보다 아름다운 가을마을 미추리가 아닌 미스테리 추적마을이라는 것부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강한 생존 능력과 뛰어난 창의력, 추리력을 가진 여덟 명의 멤버들이 미추리의 비밀을 풀 수 있을지 프로그램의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이다. 한편 미추리는 오는 십일월 구일 첫 방송된다.